네, 안녕하세요 님들. 오늘의 할 게임은 히어로 팩토리라는 모바일 게임이에요. 한번 해보도록 하죠. 네, 이 게임 얼마 전에 했었죠? 오늘이 이제 2회차인데 2회차를 요청하시는 분들이 생각보다 많더라고요. 그래서 바로 찍게 되었습니다. 이 게임 그리고 재밌어. 아니 뭐 아무튼 오프라인 보상도 이렇게 있고 두 배로 받아버리고, 이 해보니까 광고 제거가 필수예요. 필수. 오늘도 이제 상당히 강해져야겠죠? 오늘은 그럴라면 일단 현질 조금 한번 해보고 시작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이제 뭘 사냐? 다이아를 사야겠죠? 다이아를 구입을 해가지고 뽑기에다가 써야 될 것 같은데 장비 뽑기를 해야겠죠 아무래도? 그거랑 골드기어 좀 뽑아주면 될 것 같고, 아이 뭐 아무튼 바로다가 오케이, 구입 완료했고, 공장 패키지랑 여기 위에 있던 무슨 평원의 골렘 패키지인가 그거 샀습니다. 여기 한 칸 열렸다. 그러면은 이제 유닛들 레벨 10업 할 때마다 공짜로 up을 할 수 있다, 뭐 그 얘기죠? 아레베라브 오지게. 자, 그리고 스킨도 하나 생겼어요. 그리고 지금 다이아가 2700개나 있는데 요걸로 갔다가 그거 사야겠다. 어? 뭐야, 여기 원래 100배짜리 있었는데 없어졌다. 아, 이거 시간마다 바뀌나 보네. 에라이 모르겠다. 그냥 골드 뽑아야겠다. 여기다 모든 보석 다 쓸게요. 오케이, 다 뽑았고. 지금 골드 기어가 꽤 많이 나왔는데 지금 쓰지 마. 지금 딱 보니까 막히기 시작했거든요. 바로다가 휴가를 가야 돼. 휴가 패키지 사면 뭐가 좋지? 메달 획득량 이거 무조건이다. 오케이, 구입 완료했고. 자, 가자. 110%로 휴가 가자. 오케이, 휴가 완료. 와, 메달 7000개나 줬는디? 엄청 많이 줬어. 자, 바로다가 싹 다 이렇게 언락해 버리고. 아니, 시작부터 돈이 너무 많은데? 자, 그 다음에 메달로 업그레이드 오지게 한번 해야죠. 이게 뭐야 이거, 연락해. 웨이브 감소? 이게 뭐야? 아, 휴가 갔다 와서 시작할 때 웨이브 이거. 아, 근데 너무 비싸. 나머지도 언락 한번 해봐야겠다. 레벨 50까지 찍으면 되거든요. 오케이, 언락 이렇게 하고 공격속도 강화 좋고 생산시간, 야 이거 좋다. 아, 메달 획득량 증가 요것도 좋을 것 같은데, 이거를 먼저 한 다음에 스테이지 많이 간 다음에 휴가 한번 가가지고 업그레이드하고 그렇게 하는 게 좋겠네요. 얘들아 힘내라. 자, 여기서 이제 기어를 쓰는 겁니다. 모든 기어 그냥 싹 다 써버릴게. 아, 아예 적당히 써야지. 와, 이거 다 쓰면은 몇 배야? 자, 다 썼는데 89배 4분 동안. 근데 아직 초반 단계라 돈이 그렇게 많이 안 들어옵니다. 아, 내가 너무 빨리 써버렸네. 앙, 싹싹 개답답하네. 자, 그러면 빠르게 키우고 옵니다. 아, 아니다. 차라리 스테이지 진행할 동안에 애들 장비나 한번 맞춰줘야겠다. 바로다가 상점 들어가서 오케이, 구입 완료했고 12만원짜리 보석 3번 구입을 했습니다. 이걸로 일단 여기 있는 기어 그냥 싹 다 구입해버리고 그 다음에 싹 다 써버려. 장비 한번 뽑아볼까? 지금 스테이지 진행하고 있는 거 맞아? 진행하고 있는 거 맞네. 제가 상점을 보고 있어도 알아서 하네요. 일단 무기코인 필수 무조건 사고. 자, 뽑아보자. 여기서 5성짜리 나오나? 나오면 대박인디? 10번 뽑기 마렵네. 아니 지금 다이아가 3만 개가 있는데 270개씩 써가지고 언제 다 쓰냐? 내가 그리고 저번에 운이 좋았네. 4성짜리가 잘 안 나오는데요? 잘 안 나오는 게 아니고 그냥 안 나오는데? 이거 뭐야? 아, 근데 뽑다 보니까 오히려 좋아. 여기 위에 코인이 계속 쌓입니다. 저걸로 이제 별 성을 올리면 되죠, 무기. 오케이, 다이아 2200개 남았거든요. 일단 이 정도 남겨놓고 지금 장비 엄청 많이 뽑았습니다. 아, 레벨업. 그동안에 방치해서 레벨업. 아, 업적 보상 오지게 받아. 지금 장비가 너무 많이 나와가지고, 아니 뭐가 나온 거야 도대체. 아니 뭐 아무튼 레벨 26 돼가지고 신규 공장 하나 열 수 있어요. 근데 골드가 없네. 타임 티켓 사면 되겠다. 그렇지, 이거 구입한 다음에 돈 받고 열어버리자. 폭탄걸? 어디 장비 한번 볼까? 근데 건빵맨은 히드라 세트 맞춰놓는 게 좋은 거 아닌가? 야, 일단 이거 승급하자. 승급 5성 슈퍼 레전드 공격력 18,000! 어이, 대박이다. 아, 옷은 가지고 있지 않아도 보유 효과가 있구나. 그럼 다 사야지. 여기 밑에 적혀 있었네. 옷은 많을수록 좋은 거구나. 내가 봤을 땐 사냥퀸이 좋아요. 이 저번에도 이 PVP 계속 연승하다가 사냥퀸한테 졌거든요. 얘를 좀 키워줘야 돼. 옷도 싹 다 사버리고 무기 승급시키고, 야, 슈퍼 레전드. 투구도 슈퍼 레전드. 자, 다음 단도맨. 얘는 잘 안 쓰긴 하는데 그냥 업그레이드 해주고. 근데 코인이 좀 많이 부족할 것 같네요. 없어 이제 코인. 마녀는 PVP 개 구데기고. <laughs> 와, 지금 강화할 게 너무 많은데. 아, level up. 어? 아, 폭탄걸 이거 못 참지. 나 매달 10,000개나 주네. 오케이, 구입 완료했고. 이 패키지가 달달하단 말이야 이 게임은. 장비 대충 싹 다 맞춰줬는데 잠깐만, 폭탄걸 다음이 없어? 이거 마지막인가봐. 그 밑으로 안 내려가죠. 와, 언제 200 스테이지까지 왔어? 아니 적당히 와야지. 자, 그럼 레벨업을 해줍시다. 아니, 누구부터 해줘야 될지 모르겠네. 일단 대충 해볼게요. 자, 강화 대충 했는데 아, 이게 강화석 생산되는 시간이 있다 보니까 좀 오래 걸리네요. 건방맨밖에 강화를 못했습니다 지금. 근데 사기예요. 이거 봐, 히드라 건방패 64,800% 상승. 와, 아, 이걸로 PVP 한번 떠봐야겠다. 자, 여기서 건방맨이 떠야 되는데 잠깐만. 아, 오히려 좋아. 잠깐만, 이거를 강화를 하자. 잠깐, 궁수맨 얘 이름 뭐야? 사냥퀸. 얘도 세니까 사냥퀸을 강화하고 PVP 한번 해볼게요. 자, 강화 대충 했는데 바로다가 PVP 가자. 이거 진짜 그냥 이길 것 같은데? 오케이, 매칭 잡혔고 무조건 이 화살맨 1등으로 해야 됩니다. 상대방 그리고 지금 10연승이거든요? 내가 바로 깨줄게. 자, 과연 한방! 와, 데미지가 무슨 8만 들어가. 게임 끝났지 이거는 뭐. 와, 이거 너무 센데? 자, 계속해서 한번 돌려볼게요. 이건 진짜 절대 안 진다. 자, 상대방 또 10연승 만났거든요. 제가 연승 깹니다. 자, 배틀 시작했고, 좀 버티지만 데미지가 안 들어와요. 이게 뭔가요? 아, 상대방 10연승 깨졌어요. 망했어요. 한방 컷. 이게 바로 나거든. 또 이겼고, 또 이겼고, 또 이겼고, 또 이겼고, 또 이겼고. 뭐야? 이번 상대방 만만치 않거든요 지금? 어? 설마 아니지? 시간 초과? 아, 질 것 같아. 잠깐만, 다음 상대 만만치 않은데 이거? 폭탄맨 뭐야? 사성이야. 와, HP 30만에다가 잠깐만, 제발 7초 안으로 이거 없애버려야 돼. 힘내 아처킨. 와, 이름 뭐야? 아무튼 힘내. 아니야, 아니 제발. 아, 연승 깨졌어요. 아닌가? 아직 모르나? 희망 가져야 되나? 아, 이걸 어떻게 이겨? 마녀 힘내, 제발. 한 방에 죽지만 마. 아, 와, 연승 깨졌네. 와, 내가 하나만 강화를 해가지고. 일단은 환생 한번 해주고. 환생하자. 이게 좋네. 휴가에서 시간여행하면은 모든 진행상황을 유지하면서 환생이 된대요. 아주 좋아요. 와, 이거 봐. 공격력 80만% 증가했다. 지금 엄청 세졌습니다. 와, 여기서 휴가 한번 더 이렇게 시간여행 간 다음에 체력 업그레이드 싹 다 해. 몇 가지 올라갈라나? 자, 과연 130만 퍼센트! 이거 뭐야, 대박이야. 뭐야? 엥? 데미지가 이렇게 세졌는데도 한방컷이 안 나네? 아, 아닌가? 날 때도 있고 안 날 때도 있네? 아, 근데 메달 강화 많이 했으니까 좀 많이 버티지 않을까요? 리그 다시 한번 하면 될 것 같은데 이거? 진짜 안 질 것 같은데? 자, 좀 강한 상대 만날 때까지 한번 돌려볼게요. 아니 뭐야 이거 왜 데미지가 똑같지? 아, 히어로 리그는 공정한 전투를 위하여 장비 효과만 적용됩니다. 아, 뭐야, 이러면 또 말이 달라지지. 와, 보스 잘 못 잡는다 이제. 체력도 딸리고 그냥 다 딸려. 환생 한번 해야겠다 진짜. 휴가 가자. 자, 이거 가면은 메달을 34,000개. 와, 아니 시작 골드도 너무 많아. 3만 개로 뭐하지? 뭘 해야 될지 모르겠네. 생산시간 감소나 할까? 아니야. 그래, 공격속도 늘려. 나도 모르겠다. 괜히 한 것 같기도 한데 뭔가 망했다. 이 게임 좀 해보니까 레벨업 하는 게 상당히 귀찮네요. 환생하고 나면. 차라리 한 번에 막 100업 막 이런 버튼이 있었으면 좋았을 텐데 그런 게 조금 아쉽네요. 자, 아처킹 강화! 데미지 8640% 상승! 이거면 됐다. 끝났다. 뭐야, 다음 전투 초기화 시간 27분. 아, 망했어요. 업그레이드 괜히 했어. 잘했어. 아직 제가 뉴비라서 모든 장비가 완벽하지가 않네요. 이거 그냥 조금 막 계속 하다 보면은 막 모든 장비 만렙 찍고 막 5성 찍고 그러겠죠 아무래도. 근데 그거를 좀 더 빨리 하려면 현질을 해야 되고. 아, 이 게임이 코인이 너무 딸리네. 아이, 그래서 결론은 뭐냐? 아, 오늘은 여기까지다. 네, 히어로 팩토리라는 모바일게임 오늘도 이렇게 한번 해봤는데 예상했던 대로 폭풍성장 해버렸습니다. 역시 현질이 짱이네요. 너무 강해졌어 지금. 하지만 위에는 위가 있는 법, 갈 길은 멀겠죠. 히어로 팩토리라는 모바일 게임이었습니다. 비비엄.